오늘 말씀은 음, 어제까지 일곱 교회에 대한 그러한 말씀이 말씀 환상을 마무리하고 두 번째 환상이 시작되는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과 내일 보게 될 이 사 장과 오 장은 하늘 성소, 하늘 성전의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어, 그 하늘 성소의 그 웅장함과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고 또한 그 모든 피조물들이 어디에 그렇게 있는지에 대한 그러한 장엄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어, 오늘과 내일 볼 사 장과 오 장의 그러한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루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에 일곱 교회에 대한 환상이 끝나고 이어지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을 어, 하늘의 열린 문으로 어, 올라오라고 일 절 말씀을 보면 말씀합니다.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사도 요한을 그 열린 문으로 올라오게 하시고 나서 마땅히 앞으로 일어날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내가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에 보았던 것 같이 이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두 번째 이제 환상이 보여지는 것이죠. 사도 요한에게. 그곳에는 그런데 사도 요한이 그 열려진 문으로 가서 첫 번째로 보았던 그 광경이 무엇이냐 하면 하늘의 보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늘의 보좌가 베풀어져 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었습니다. 하늘의 그 보좌에 한 분이 앉아 계십니다. 그 보좌 위에 앉아 계시니, 그 보좌 위에 앉아 계신 그 분에 대하여서 사도 요한이 어떻게 이거를 말로 다 표현해야 될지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 말로 표현해야 될지. 왜냐하면 이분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늘 위에 계신 그 하나님을 환상 속에 사도 요한이 보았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그 모습을 무엇으로, 그 영광을 무엇으로 표현하냐면 보석으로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같고 홍보석 같고 또 그 주변에는 무지개가 쫙 있어서 보좌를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과 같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석으로서 휘황찬란한 그 보석으로서 지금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벽옥과 같이, 홍보석과 같이, 또한 녹보석과 같이 무지개가 쭉 그 감싸고 있는 그러한 모습.
명확한 그러한 모습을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그 영광이 얼마나 찬란하게 빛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또한 이 하나님의 이 보좌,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신 그 하나님과 또 그 주변에는 누가 있었냐 하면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십사 보좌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주위에 이십사 보좌들이 있습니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또한 그 보좌 위에는 누가 있냐 하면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아있더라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열린 문으로 들어갔을 때 처음에 가운데 누가 앉아 계신 겁니까? 보좌와 보좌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주변에는 이십사 장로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십사 장로들은 누구를 의미하겠습니까? 이 이십사 장로에 대하여서 여러 가지 그러한 뭐 생각들이 많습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를 어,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천군 천사의 그러한 대표자들이 이곳에 앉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어, 교회들, 교회 대표자들이 이십사 장로로서 앉아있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교회 대표자들이 이십사 장로로서 나타내고, 나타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말씀을 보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우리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열두 지파의 그러한 이름들이 또 있죠. 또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 같은 경우는 무엇을 대표합니까? 구약의 그러한 대표자들이 바로 열두 지파라고 할 수 있고, 신약의 대표자들은 열두 사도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이십사 장로라고 하는 것은 이 신약과 구약의 모든 교회들에 대한 대표자들, 교회들에 대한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주변에는 이십사 장로들, 교회의 그러한 대표자들이 있는데, 또 이 교회의 대표자들은 또 누구라고도 할 수 있냐면 교회 성도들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우리 처음에 보좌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 이 요한계시록 사 장과 오 장 말씀은 앞의 말씀과 뒤의 말씀을 이어주는 또한 말씀입니다. 우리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에 그 환상 속에 보았던 그러한 이기는 자에게 보여주셨던 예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결국 그렇다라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이 이십사 장로들과 같이 교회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한 구성원이 되어서 교회가 되어서 이 보좌 위에 이 앉게 되는 그러한 영광을 또한 우리에게 주시겠다라는 약속이 이 안에 있다라는 것을 충분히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바로 이 이십사 장로들과 같이 하나님의 그 보좌 위에 그 보좌가 베풀어져 있다라는 것이 바로 이 하늘 성소의 모습이죠. 하나님과 또 그 주변에 둘러선 그 여러 교회의 그러한 이십사 장로들, 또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 흰 옷을 입었던 것은 이 앞에 우리가 교회의 모습들 속에 흰 옷을 입었던 모습도 있었고 또 무엇도 있습니까? 머리에 금관도 쓰고요. 그렇죠. 면류관도 쓰었던 그러한 모습들이 있고 이기는 자에게, 그렇죠. 이기는 자에게. 또한 이기는 자에게 우리 방금 전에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이 보좌들 위에 앉는 모습들. 결국 이 이십사 장로들의 그러한 자리는 교회의 그러한 성도들, 또한 교회가 앉을 자리라는 것을, 이기는 자들에게 베풀어진 그런, 그러한 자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이 계신 그곳을 이렇게 둘러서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뒤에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또 하늘 성소가 어떻게 구성되어져 있는지를 또 우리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로부터 무엇이 나오는 겁니까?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오는 거지. 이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의 출처가 어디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보좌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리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디에서 나오냐면 이제 이 두 번째 환상이 이루어질 일곱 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의 환상에서 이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옵니다. 근데 그곳이, 그 심판을, 심판이 시작되는 곳이 어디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우리 나오는 것들을 한번 또 한번 볼까요? 오늘은 한번 이 말씀을 여러 곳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팔 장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팔 장, 우리 팔 장 말씀은 어, 일곱 인에 대한 그러한 심판에 대한 말씀에서 나오는 겁니다. 팔 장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인의 심판이 있을 때 이 소리는 어디로부터 그럼 나오겠습니까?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모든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또 요한계시록 십일 장 우리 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곱 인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우리 십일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일 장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근데 우리 그 앞에 십오 절 말씀 보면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팔의, 나팔 심판, 일곱 나팔에 대한 심판이 있고 나서 이 하나님의 그러한 우레와 번개와 음성과 우레들이 하나님의 그러한 보좌로부터 나오고 있는 것이죠. 모든 심판과 모든 주관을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이 모든 세상의 그러한 통치권들이 하나님의 있음. 또한 우리 마지막 우리 일곱 대접에서도 동일합니다. 우리 십육 장 우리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팔 절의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그런데 바로 그 앞에 십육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일곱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일곱 대, 일곱 번째 대접이 쏟아질 때 일어났던 일이 바로 이 하나님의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보좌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고 심판까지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그런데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는데 그 앞에는 누가 있냐 하면 우리 사 장, 우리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절 말씀 보면 보좌 앞에 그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 튼, 그 켠 등불 일곱. 이 켠 등불 일곱은 누구겠습니까? 뒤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하나님의 일곱 영은 누구십니까? 성령님이시죠. 하나님의 보좌 바로 앞에 바로 보좌에 하나님의 보좌와 함께 계셨던 분이 누구이십니까? 성령님이 그곳에 함께 좌정하고 계신 것이죠. 결국 그러니까 하늘 성소의 모양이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의 보좌와 또한 성령님이 그곳에 계신 거고요. 그 주변에는 누가 있습니까? 이십사 장로들이 이렇게 둘러서 있는 겁니다. 그, 또 그 옆에 또 둘러, 또 둘러져 있는 것이 있는데 우리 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보좌 앞에 무엇이 있다라고 되어 있냐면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라고 되어 있죠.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장로들이 그냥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를 통하여서 이렇게 좀 차이가 두어서 있다라는 겁니다. 흡사 강단을 보게 되면 강단과 이 의자 사이에 좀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과 같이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그 존전에 나오기까지 이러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에 그러한 나눔이 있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가 성소에서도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러한 성전에서도 또한 성막에서도 보입니다. 지성소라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그 앞에 무엇이냐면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무엇이냐면 제사장들이 손을 씻는 놋바다가 있습니다. 놋바다. 이 놋바다는 무슨 역할이, 무슨 역할입니까? 제사장들이 손을 씻고 그 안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신 그러한 성소와 사람이 거하고 있는 그러한 뜰과를 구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바다였었죠. 동일하게 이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이, 이 다른 피조물들과 하나님 사이를 이렇게 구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그 유리바다 또한 바로 뒤에 누가 있냐 하면 네 생물이 있다라고 우리 사 장 육 절 말씀에 우리 나와 있습니다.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라고 합니다. 어, 이, 이 네 생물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지금, 지금까지 본 것은 하나님의 보좌와 또한 그 성령님이 계시고 또한 유리바다가 있고 이십사 장로가 있다라고 했는데 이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 바로 뒤에 있는 게 누구냐 하면 네 생물입니다. 그러니까 네 생물이 누구보다 더 앞에 있는 거냐면 이십사 장로보다는 앞에 있는 것이죠. 순서적으로 보니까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또한 유리바다가 있고 또한 그 네 생물이 있고 이십사 장로의 모습이 있는 게 바로 이 하늘 성소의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제 내일 보게 되면 오 장 말씀에서 더 이제 그 구성원, 그 이걸 하나님을 둘러싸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더 나오게 되어지는데 오늘까지는 이러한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죠. 네 생물까지 이렇게 하나님을 둘러싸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 이 네 생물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근데 네 생물의 모습을 보게 되면 첫째는 사자 모습 같고, 둘째는 송아지의 모습과 같고, 셋째는 얼굴이 사람과 같고, 넷째는 날아다니는 독수리와 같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자 같은 경우는 무엇의 그러한 대표라고 할 수 있냐 하면 이러한 들짐승들의 대표, 예, 그러한 동물의 왕이 바로 사자죠. 송아지 같은 경우는 어떠한 것이겠습니까? 이 집에서 키우는 그러한 가축들의 대표가 바로 송아지라고 할 수 있겠죠. 사람, 이 독수리 같은 경우는 무엇입니까? 날아다니는 그러한 날짐승들의 어, 그러한 대표가 독수리라고 할 수 있고요. 사람 같은 경우는 누가 있습니까? 온 모든 피조물의 대표가 바로 사람 아닙니까? 결국 이 네 생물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피조물들의 그러한 대표, 대표들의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이 네 생물들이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이 그냥 여기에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은 저희가 또 한 번 본 적이 있었습니다. 새벽 말씀에. 기억나시나요? 에스겔서 일 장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모습이 나와 있었어요. 에스겔서 우리 일 장, 우리 시간이 조금 갔지만 오늘은 네. 우리 에스겔서 우리 일 장 말씀에 보게 되면 바로 이 하나님의, 하나님과 같이 에스겔에게 나타났던 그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그 보좌와 또한 이 네 생물의 그러한 모습이 나와 있었었죠. 우리 그 에스겔서 우리 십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에스겔서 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결국 지금 사도 요한이 보았던 것은 에스겔 선지자가 보았던 그 하나님의 그러한 강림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또한 강림하셨던 그러한 모습을 보았다라고 할 수 있죠. 또한 이십육 절 우리 에스겔서 우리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또 이러한 말씀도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보좌 위에 계신 하나님의 그러한 영광을 에스겔도 보았던 것이죠. 궁창 위에 바다와 같은 또 모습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사도 요한이 보았던 이 환상은 선지자들이 보았던 그러한 환상들과 어, 동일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것은 또한 이사야서 우리 육 장 말씀에서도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 이사야 선지자가 보았던 그러한 환상들도 비슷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보좌가 있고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다라는 게 바로 이사야서 육 장에 나와 있었죠. 그리고 이 네 생물들이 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 하는 일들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우리 무엇을 합니까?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셨고 장차 오시리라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이 네 생물의 역할이었었죠. 이 찬양은 또한 이사야서 우리 육 장 말씀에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라고 찬양하였던 그 찬양이 바로 이 스랍들이라고 거기에서 나왔었는데 그들의 찬양이 바로 오늘 네 생물들의 찬양인 것이죠. 하나님의 주변에서 찬양하는 것들. 이 네 생물이 주변에 있어서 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밤낮 쉬지 않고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들. 또한 우리 뒤에 말씀해 보게 되면 이 이십사 장로들도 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사 장 십 절 말씀 보게 되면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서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무엇이라고 찬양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주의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결국 하나님 주변에 있었던 그 네 생물도 그렇고 이십사 장로도 그렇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당신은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우리의 어떠한 상황도 상관이 없고 우리의 어떠한 이유와도 상관없이 하나님은 항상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이 바로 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의 고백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창조하신 하나님. 또 어떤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주의 뜻대로 모든 만물을 운행하시는 것이죠. 섭리 가운데 운행하심. 결국 하나님의 그 창조하심과 또한 지금도 살아계셔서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밤낮 또한 찬양하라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결국 우리도 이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또한 그 전능하신 하나님, 또한 영원하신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르시리, 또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또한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드려야 될 것도 무엇이겠습니까? 찬양이죠. 찬양이죠. 이 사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 통치하심을 보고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면서 찬양하는 것이 우리에게도 마땅하더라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통치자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일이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을 찬양하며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 주님 앞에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